거기서 딜 로스 좀 많이 난 것 같아 내 생각에. 셋이 하나 있고.
내가 볼게.
아니면 나를 바드워로드 파티로 날 옮겨줘도 되긴 할 수 있어.
아우, 내가 쳤어야 된대 이거는.
딜 늘릴 거면.
아, 그건 아니야.
아, 걸렸어? 걸렸어?
아, 빼.
나가.
Good.
빼.
괜찮아요.
그냥 여기 해. 여기.
아우, 이게 안 터져.
그냥 여기랑 여기랑 여기 이렇게.
날린다.
몇 시랑 몇 시야?
바닥 조심, 바닥 조심.
3시랑 7시.
3시 7시.
바닥.
3시 7시.
나 3시 박는다.
여기.
나 위로 빼줄게.
어, 거기야.
3시 7시요.
육각.
어우야.
거울.
아래쪽 여유.
6시 넓다, 6시.
붙지마, 붙지마, 붙지마. 야, 이제 나온다. 이거 6시 갈 준비해. 이거 하고 6시 갈 준비. 파리지옥이야. 올라가고. 파리지옥.
조심해.
내려가자.
발밑에서 지독한 향이
여기?
아, 여기.
피어나고 있어.
오른쪽 갔다가.
슬쩍?
슬쩍?
슬쩍? 슬쩍?
야, 바로 둘.
바로. 다리.
이렇게
37이라 했잖아. 37.
그리고
37.
여기 한 명 서줘.
그 주인을 비추지.
여기도
거울 여기 거울 땡겨야 돼. 땡겨야 돼. 한명 땡겨야 돼. 땡겨야 돼.
땡겼어.
원한다면 그
더 내려와.
형이 좀 붙어줘야 돼.
마주해보거라.
어, 됐다. 이러면 됐겠다.
그래도 이 정도 많이 지웠는데?
나쁘지 않아?
풀렸어.
응, 3버블.
이것도 되겠다. 무력도
귀 먹먹해.
오.
노!
아, 각성기야.
오케이, 쉴드 넣었고.
광시공은 감아놨어.
아, 깝이다.
아, 갔네?
아,
이거 무력 유지 될라나?
될 것 같아.
될걸 아마?
피아는 안 될 것 같아. 밀어줄 수도 있어.
어, 뭐야?
또 생겼다.
오케이.
이쪽에 생겼다.
이 중에 길이 있을 겁니다.
왼쪽.
찾아보도록 하죠.
왼쪽.
또 왼쪽.
중앙.
어, 뭐야. 아, 마우스 나간다.
쳤어 쳤어.
아우, 2단 2단.
세 번째. 이렇게.
그대로.
똑같이.
또 그대로.
저 큰 꽃 조심. 끝나고.
가운데.
암수 내가.
던지고 어.
가까이 가면 안 돼.
근처 다 밟으면 안 돼. 큰 꽃이야.
찐무 연속이다. 이거 찐무 연속이야.
오케이.
한 다음에 바로 찐무.
그러면 여기서 바로
쭉 때려 그냥.
이거까지.
바닥 조심해.
풀었어.
맞았다, 맞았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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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이스.
뒤쪽 절대 가지 마.
12, 7이야 12, 7.
12, 7 확인.
위치는 그냥 여기 이렇게 깔자.
오케이, 확인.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변한다.
여기.
나 그냥 사이드에 깔게 혼자.
오케이. 가지마.
가자.
하트 하트.
저거
가지 마라.
이거
주변도 가면 안 된다.
뒤로 가지 마.
주변 가면 안 돼.
뒤로 가지 마.
그냥 옆구리 때려.
아,
오케이.
홀 간결하고 좋다.
육각이거든.
육각.
뒤에 조심해.
위로 가지 마.
가지마. 토라 형 가지마.
하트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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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한 명 걸리봐.
내가 걸릴게. 내가 걸릴게. 내가 한 명?
한명 걸릴게.
오케이.
내가 걸릴게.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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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씨앗 뿌릴게.
씨앗 거기다 뿌려줄래?
형이 여기다 뿌려. 내가 12시 뿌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우리 달릴 때 스페 써야 될 수도 있다.
그러네.
오케이.
어.
아, 큰일 났다. 이거 스페 써야 돼.
스페 쓸 준비해.
여기 스페 써. 여기로 스페 써.
써 그냥 써. 잘했다 이거 판단.
나이스.
한 명.
나 걸린다. 나 걸린다.
이거 안 끊어진 거야?
나 걸릴게. 나 걸릴게.
어, 위치 확인해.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더 기다려.
피 관리하고.
재키창은 되겠다. 재키창은 되겠다.
아직 수면해야 돼.
나 아직 수면 중이야.
지금 되는 사람?
넣었어.
바로 거울.
쉴드 쉴드. 아, 쉴드란다.
12 7 12 7.
거울 거울.
내가 거울 받을게. 내가 거울 시작부터 받을게.
나 여기서 할게. 여기 받을게. 아, 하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됐다.
막지 마, 막지 마.
Good. 잘 지웠다.
다 지워졌어. 다 지워졌어.
계급딜 계급딜. 계급딜 박아.
이버블이야.
한 번 더 안 본다는 마인드.
나 바로 갔다. 바로 갔다. 바로 갔다. 바로
아니, 아직 몰라.
마지막 바닥.
바닥이 사라져야 돼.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줘.
오케이, 좀만 기다려.
자, 바로 가자마자
우리
우리
바로 붙지 마.
전기 잘 피해.
전기 잘 피하고 손가락 잘 봐. 전기 잘 피하고 손가락 잘 봐.
그냥 피해.
자, 넘기자.
뭐야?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아, 3초.
손가락 못 볼 것 같으면 그냥 가운데서 맞아. 전기. 그럼 안 맞아.
그냥 피하기, 그냥 피하기. 오른쪽.
하나 넣고 빠져. 하나 넣고 빠져.
풀었어, 풀었어. 뒤로 와, 뒤로 와.
이렇게
스페하고 오른쪽으로.
그리고
빠지고
또 빠져, 또 빠져, 또 빠져.
하나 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른쪽으로 들어와, 오른쪽.
이제 카운터 준비해야 돼.
카운터.
보고 보고 보고.
보고.
아니야.
아직. 지금.
아, 시점 보고 걸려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이거 격돌 내가 할 거고. 다 뒤로 가서 맞지마.
오케이.
하트 맞지마.
아, 6시 딱 붙어.
6시 딱 붙으면 안 맞아.
딱붙.
여기 완전 완전 딱 붙어.
맞아. 벽돌맨이 맞던데.
딱 붙어. 딱 붙어. 어, 됐어.
왜?
왜?
앵감
아니.
템포 갔네.
이거 무력 겁나 많이 깔 수 있겠다 지금.
잡게 나온다. 잡게 나온다. 서.
왼
왼손 왼손.
걸린 사람.
변하면 얘기, 변하면 얘기.
변했어 토라.
둘, 둘, 둘.
둘 다.
둘 다 변했어.
이거 쉴드 씌워줘.
어. 일어나면 내가 할게. 둘 다 했어. 둘 다 했어. 빠져. 장판 봐 장판.
거의 다 끝났을 거야.
어그로 어그로.
또 스페 생각해.
아 미안해.
아,
괜찮.
아이고.
나 왼쪽에 계속 있어.
뭐 정화? 정화 되나?
없어 없어. 잡기.
왼쪽.
잡기.
한 명.
난 왜 안
토라.
안 걸려 안 걸려. 아까 걸려가지고. 이렇게 해볼게.
오케이.
될것 같은데?
Good.
됐다 됐다 됐다.
10초 10초 10초.
나도 이거 10초만.
오케이.
그럼 이 김에 컷신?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니 나 시야가 위에서 찍히고 있는 거라서 안 보이더라고.
찌질거린다.
그 관전 시야로 보였나 보네.
어 아예.
태경이 형 마이크 또 찌질거린다.
괜찮아.
팝콘.
우리 치지직 스트리머.
예?
어? 한 분 아니신데요?
저는
한 분 아니신데요?
어, 웰컴 뜨뜨.
뜨뜨 웰컴 뜨뜨.
웰컴 뜨뜨.
그것은 이치에 따르는 일인 동시에
뜨지직.
거스르는 일이기도 하단다.
근데 너무 예쁘다 여기에서.
어우, 눈 그냥.
근데 이거 진짜 이쁘게 뽑히긴 했어요.
그리하여 죽음은 혼돈인 동시에
입술이 되게 부드러워.
어?
질서일 수도 있지.
어?
어?
지금도 치지직?
어 찌직.
어.
그리하여
아 이거 안 되겠다.
나는 궁금해지는구나.
부드러워 보여.
태경이 형 그냥 말 안 해도 되니까 집중해. 할 수 있어.
아니면 도움 필요하면 그냥 핑 찍어.
어떤 길을 걸을지 말이다.
똑같아.
이러면 나 목소리 먹히나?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안 먹혀. 게임하는데 문제 없어.
오려무나 나의 품으로.
소리 질러.
이거 나의
오려무나
나의 품으로?
누나
이거 내가 암 던졌어 암 던졌어.
누나 품으로!
깜빡이야.
연꽃 봐.
연꽃 조심해. 연꽃 아프다.
뱀.
안 보여.
이거다.
뱀이야 뱀.
조심해. 바닥 잘 봐.
바닥 연꽃 겁나 많은 거.
피하는 거부터 해. 피하는 거.
무리해서 하지 마.
피하는 거부터 해.
보스디 안 보여. 조심해.
한 줄만 더. 봤어? 아, 어.
그냥 라르트 극딜이다.
어.
내가 아래 할게. 나 아래 잡을게.
아래 한 명 알아서 잡고.
암수 내가 할게.
오케이.
야, 쌍로드 격돌.
그러게.
아래 조금만 더 딜.
때려.
야, 한 방에 죽었어.
봤어 쟤?
어, 쟤 한 방에.
끝난다. 이제 곧 끝난다.
어. 우리 뱀 원킬 되네.
패턴 봐, 패턴 봐.
패턴 봐.
한 번 더.
매너.
이거 뒤로 나와 어차피.
어.
얘 뒤로 나온다.
연꽃 조심.
카운터.
이거 카운터.
Good.
나이스.
세 번.
김연아.
세 번. 피해, 그냥 아예 피해.
피하는데 집중해, 피하는데.
멀어져 멀어져.
그냥 멀어져. 한 대 맞았다.
이거 똥 생겨.
개인똥 개인똥.
똥 생겨.
이 파티 낼라 해놨어.
확 나가.
터지면 나중에 터지는 거 나중에.
어, 이거 매혹.
갈 거야 갈 거야.
왔어 왔어 왔어.
아래만. 아래 아래.
나 이번에 격돌 안 잡을게. 딴 사람 잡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뒤로 나 뒤로 나 뒤로 나 뒤로
아, 가봐 가봐.
3버블이야. 3버블.
암수 누구? 암수 한 명만 쳐라요.
내가 던져. 아, 솔 좋아.
나 말 써가지고.
오케이.
다음 턴에 무조건 죽는다. 그거 나올 수도 있어. 그
메두사.
스펙이네.
에스더 써야 되는 거.
그 스펙 기믹이야, 스펙 기믹.
맞아. 스펙 이거 스펙 기믹.
아, 잠깐만 걸렸다.
괜찮아.
괜찮아. 저 어차피 가만히 있어. 저거 가만히 있어.
마지막에 풀면 돼.
두 명.
아이고, 두 명 걸렸네. 아이고.
괜찮아.
겹쳐 있긴 한데.
기믹부터 집중해.
들어가, 먼저 들어가.
서포트리 나중에 쉴드 씌워주고.
일단 들어와. 일단 들어와.
씌워주고.
들어와. 하고 나가서
실경 있어.
하나 풀었어.
둘 다.
둘 다 풀었어.
방식으로 맞춰놨어.
불,
잠시만. 아, 에페르니 오케이. 했어.
암수 나 암수 나.
머리가 다.
버블.
제일 뭐라.
버프도 바로 넣을게. 그거다. 뱀 이번에 잡으면 되겠다. 에페르니아 받고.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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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사람.
잡아주세요.
아래 잡아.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나 딜로스다.
아무나 잡아.
오케이.
딜로스다.
이번에 잡혀. 이번에 잡혀. 금방 잡힌다.
5줄, 3줄, 2줄, 하나, 끝.
끝났다.
암수 남는 사람 여기 하나 해줘.
내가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Good.
쳤어.
2버블이야. 잠깐
개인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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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나가.
두 번 터져, 두 번 터져. 한 번 더 터져. 한 번 더.
한 번 더.
이미 간다 이거.
40줄. 이건 아니야.
가만히.
그거야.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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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거울, 거울, 거울.
거울, 봐줄게. 7시.
7시. C. C. CC 반 CC.
어.
그럼 이거 12시 아니야 또?
바뀌었어요.
CC.
바뀌었어. 6시.
암수 내가 감.
나이스.
이버글.
이거 아직 정산 좀 많이 남았다. 패턴 한 3개는 더 할 듯?
오케이.
26줄. 천천히 해. 살기만 해.
개인동 개인동.
개인동.
올라가.
안전하게만 하자.
터진다. 한 번 더 터진다.
터지는 거 맞지 마.
지금 터져.
터지는 거 맞지 마.
조심. 그냥 바닥.
한 번 더.
스페 또 안 하지?
정산.
정산이야. 정산이야.
넘어진다.
93 93 스페 해. 스페 해.
3시 화수할 거야.
그냥 기믹이야.
CC기 콜하고.
그래.
내가
착하지.
나 1시에 뺄게.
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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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거.
이거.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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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했어 했어.
얼굴이 보고 싶단다.
이제 스턴하는 거 슬슬 나온다.
아, 7시, 아, 5시, 5시, 5시.
3시 조심해. 3시 조심해.
이거 형 이거 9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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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
9시,
9시 9시 하나 9시 하나.
9시 막는 중.
9시 했어 9시 했어.
했어 했어.
나이스. 6시. 뒤에 한번 보고.
뒤.
뒤.
아, 그거다.
그자. 풀었어.
뒤 봐. 됐어. 바닥 이거 그거 스페 스페.
그거 스페 기믹 스페 기믹 스페 기믹.
패턴.
우리 뒤 넉넉하니까 천천히 해.
아 그냥 살기만 해 살기만.
광폭 2분 남았어. 시간 충분.
안전하게만.
아, 소리.
아, 태경이 걸렸.
괜찮아. 나중에.
천천히 해.
위치도 좋아.
연속 두 번.
쉴드 감아주고 나가고.
더. 안에 있다가
안에 태경이 넘어뜨려.
딜하지 말고.
나이스, 나이스.
했어, 했어, 했어.
걸었어. 한 번 더 터진다. 앞으로 가지 마.
반대부터 느리네.
일하자.
이거 개인동.
개인똥 나와요. 안에 겁나 많이 깔려있어요. 조심하세요. 지금 터져요.
잡았어.
넘어갔다.
이거는 그냥 넘어가. 이거는 그냥 넘어가.
야, 잡기 누가 당할 거야? 잡기.
나랑 훈이가 내가 당할게 일단 내가.
일단 가능한 사람이 해.
에페르니아 4칸 차면 돌릴게.
어.
암수 있는 사람.
암수 먼저 나.
내가 암수.
거울 거울.
거울.
거울 거울 빼.
잡기부터 잡기부터. 매노.
하트 나가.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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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빠져 빠져 빠져. 이거 빠져. 알아서 피해. 내가 잡힐게. 잡히는 거.
아,
너무 많이 잡혔다.
한번 보자.
나 밖으로 나갈래.
3 31 5 31 5. 아 31 5.
근데 여기 해줘야 돼.
31 5.
폭.
일단 매우 풀어줘야 돼.
아유, 갔다.
매우.
아,
11.
이거.
아니 이거 내가 잡힌다 했는데.
11.
근데
쳤어.
그냥 풀어줘 그 다음에.
풀어줘야 돼 이제.
스킬도 없어.
풀어줘야 돼.
수폭했어 수폭했어. 나 이제 수폭 없어. 에페르니아 한다.
그래.
어.
암수다.
터트리는 거 조심.
이거 카운터 아니야?
카운터 협카다 협카 협카.
나 왔어.
아유 씨.
머리 왔어 머리 왔어 머리 왔어.
안돼 안돼 안돼. 협카 아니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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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하트 하트.
아 항울 걸렸어. 버프 넣고 걸렸다. 아니야 괜찮아.
나 잡혔어. 잡혔어.
봐줘 봐줘.
1 1 9 5 1 9 5.
1 9 5. 내가 1 있을게. 내가 1 있을게.
내가 5 있을게 5 있을게.
9 오케이.
1
1.
가짜도 있어. 가짜도 있어. 확인 생각해.
보면서 9.
가자.
가짜.
야.
5.
이거 진짜.
나이스. 나 암수.
나 이제 풀린다 이거.
용맹 올렸어?
나 암수.
위에 그거
수폭이 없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이제 수폭이 없어.
나 수폭 3개 있어.
오케이 오케이.
뱀 조심해.
어 영꽃.
뱀이다.
스페 스페 스페.
스페 오케이.
스페.
연꽃 피하면서 스페.
연꽃
최대한 해봐. 최대한 해봐. 최대한.
한 번 더인가?
들어가야 되나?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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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스킬 열리면 시작이야.
안쪽으로 와. 열렸어 열렸어.
합체 안전이었네 방금 확인했어. 바깥 안전, 안쪽 안전 확인했어.
이 파티는 내가
타타타타타타타.
아 걸렸다.
아, 나 걸렸다.
걸렸다.
하트 걸렸어.
스펀맨이 잡혀 그냥. 잡히고 봐줘. 봐줘.
죽었다.
이거 그냥 한 자리씩 잡아. 한 자리씩 다 잡아 그냥.
한 자리씩 잡아.
어.
오케이 내가.
가짜도 있어. 가짜도 있어.
아, 가짜 봐.
이거 구분 못해. 구분 못해.
안돼 안돼 안돼. 내가
이거 10줄 남았어. 딜해 그냥.
딜.
오케이.
딜해 딜해. 패턴 보고
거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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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
아 잡혔다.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이거 안 죽어.
13줄 13줄.
이거 에페르니아 쓴다.
어
써.
지금 써봐. 그냥 딜하자 딜하자.
나이스!
오케이. 어우 씨.
컷신 컷신 컷신.
아.
어우 씨. 아 마지막에 이걸 뒤져버렸네. <laughs> 그래도 깼다. 아 쉽지 않았네.
진심 모드 뚱꾸코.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이거.
뭐야? 왜 아파요?
어? 비아키스네?
어, 비아키스 칼이잖아.
비아키스가 나와?
어? 뭐임?
아.
에키드나가 비아키스한테 예전에 뒤통수 맞았잖아.
죽었을 때 맞았을 때 그거.
근데 진짜 뒤통수 맞았어. 설정상 얘 목 잘렸대.
그래?
근데 다시 살아난 거야?
아, 그래서 목을 부여잡고 있구나.
PTSD인가 봐.
감탄하게 되는구나.
비아를 죽이고 에키드나를 살리는 게 맞지 않나?
내게 이리
어, 어라?
정말이지.
어?
오랜만이야.
아 뒤에 선 있네. 목 잘린 흉터 있는데?
아, 진짜?
하지만 나는
진짜?
오.
어어어.
야야야, 너
너의
아, 그러네.
그러네. 아, 목에 흉터 있네.
이게 흉터가 없었는데 생겼네 다시.
뒤에 선 있네.
어, 그렇네.
아, 원래 그 원래 감추고 있었어.
아, 목에 초크하고 있었잖아.
어, 초크 있었어.
오, 다시 돌아왔다.
속에 때? 또 그 운명의 날이야?
살아서 돌아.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디도스 더 퍼클.
디도스 the first. 디도스 the first.
아우 근데 금방 깼겠다 이거.
아, 다행이다.
아, 그 퍼즐 레이스 했으면.
아, 그니까.
근데 이거 기능 나오는
아쉽네.
걸려.
오.
나이스.
이렇게 차. 우리 다 잘 쳤나
아니 비
여기- 아니 여기 프레임 왜 이렇게 심하게 떨어져?
근데 자 달리는.
무력